따라란! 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요 차는 에르메스 에디션입니다. 에르메스 에디션. 이 지금 안이 조금 어두워 가지고 제가 문을 한번 쫙 다 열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와, 진짜 멋있죠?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CW디테일링의 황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앞에 커스텀들 작업에 쭉 이어서 작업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차량은 아우디 A7 차량이고요. 이 차는 앞에 모닝 그리고 미니쿠퍼와는 다르게 천장까지 진짜 완전 그냥 풀 커스텀을 들어갈 예정입니다. 천장은 기존에 이제 회색, 순정 회색인데 천장이 조금 처져 있습니다. 그래서 천장 작업을 싹 다 걷어내고 스웨이드 알칸타라로 이렇게 해서 쭉 다 씌우고요. A pillar, B pillar, C pillar 이런 것도 알칸타라로 모두 다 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순정에 없는 아주 독보적인 컬러, 딥 오렌지, 에르메스 오렌지라고 불리는 색깔인데 아주 기대가 되는 차량입니다. 요거 하고 나면은 완전 그냥 실내가 진짜 독보적인 차로 변할 겁니다. 일단 차량 한번 실내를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before 상태를 또 보여드려야 애프터에 탁 변화된 모습에 이제 뭔가 탁 이렇게 올 수가 있으니까 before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 보시면 천장에 지금 스웨이드로 이렇게 작업을 다 하고 있는 겁니다. 기존의 천장 색깔은 어떤 거였냐면 요겁니다. 요거 아시죠? 이 순정 차량에 흔히들 있는 회색도 아니고 이 아이보리도 아니고 조금 이 어중간한 이런 게 이제 실내 천장이죠. 이 필러들인데 얘들도 블랙으로 싹 다 시공을 스웨이드로 시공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스텀은 염색될 부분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도어가 보시면 전체 다 블랙인데 오렌지로 들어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는 블랙을 그대로 살려둘 겁니다. 이쪽 대시보드 라인은 살려두고 여기 지금 콘솔 박스 아랫부분으로 해가지고 요 밑에 파츠, 여기 아래 파츠로 전체 오렌지, 그리고 시트 오렌지, 그 다음에 센터 콘솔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오렌지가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핸들하고 핸들 쪽 여기 칼럼도 오렌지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오렌지 색은 가죽 시트 시공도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시공하고 나면은 진짜 독보적인 차가 될 겁니다. 뒤도 마찬가지고 뒤도 전체 오렌지로 들어갈 거고, 이쪽 우드는 포인트로 살려 놓을 겁니다. 우드는 포인트로 살려 놓고 뒤쪽 시트 백 판넬도 마찬가지로 이쪽도 전체 다 칠할 겁니다. 그리고 뒷 시트도 마찬가지로 다 염색을 할 거고, 이쪽도 이런 스위치, 송풍구에 스위치 있는 애들은 블랙으로 포인트로 남겨 놓을 겁니다. 일단은 이 차는 천장 자체를 블랙으로 살려둘 거고 필러들이 다 블랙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아랫부분도 전체가 오렌지가 되면 조금 이게 차가 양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송풍구라든지 이런 쪽은 블랙을 포인트를 남겨두고, 고민 중이긴 한데 일단 스텝도 블랙으로 남겨 놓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이 테두리 필러 라인 전체를 블랙으로 맞추는 게 뭔가 좀 입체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블랙으로 맞출 거고 나머지는 오렌지로 다 시공을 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차 지금 천장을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요거 천장 작업 이렇게 싹 다 뜯었습니다. 다 뜯어 가지고 스웨이드 작업을 하고 이제 이쪽을 다 분해를 하나하나씩 또 파츠를 분해를 할 겁니다. 일단 제가 파츠 또 분해하면서 작업되는 과정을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우디A7 차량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탈거하고 조립하고 이런 과정까지 좀 넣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 용량이 너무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조립은 또 생략을 했고, 이 짠 하고 보여줘야 뭔가 이 탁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립하는 걸 또 생략했습니다. 자, 그럼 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상태는 다들 아시죠? 보셔서. 자, 갑니다. 따라란! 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요 차는 에르메스 에디션입니다. 에르메스 에디션. 이 지금 안이 조금 어두워 가지고 제가 문을 한번 쫙 다 열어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와, 진짜 멋있죠? 이게 2012년식으로 알고 있는데 이 실내 컬러만 바꾼 것만으로도 지금 차량이 그냥 2023년 같은 그런 지금 아주 큰 변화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차는 완전 full restore를 한 게 뭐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단 도어는 전체로 이렇게 다 들어갔고요. 이 도어 하는데 조금 힘들었던 게 여기 도어 안쪽 라인, 이런 안쪽 라인까지 진짜 빈틈없이 염색을 싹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버튼류도 싹 다 탈거를 해서 했기 때문에 이런 끝부분, 이런 마감 라인까지 정말 완벽하게 했습니다. 했고, 여기 이제 보통 수입차들은 이쪽 안쪽에 ambient가 있죠. 지금 보시면 제 여기 ambient 불이 보이나?
네, 조금 들어와요.
여기서 이 ambient를 달고 이렇게 시공을 해버리면 ambient가 이 염색이 다 돼버려요. 그래서 ambient까지 싹 다 뜯었습니다. 그냥 뜯을 수 있는 건 다 뜯고 했고, 이쪽 안쪽으로 들여다보면 시트, 이제 시트 전체 다 했고요. 시트 사이드 커버 요거까지 했습니다. 요게 또 까만색이면 좀 보기 싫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했고, 핸들, 그리고 이렇게 T존, underzone 아래로 해서 쭉 전체 이렇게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 차는 또 한 가지 더 한 게 천장 한번 보세요. 천장. 자, 이 차는 원래 천장이 순정 천장이었습니다. 회색깔이었는데 요게 뒤쪽이 쳐져 가지고 이렇게 알칸타라로 스웨이드로 이렇게 전체 다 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핸들 한번 보세요. 핸들도 여기 아우디 로고를 다 뜯었거든요. 뜯어 가지고 사실상 뜯지를 않으면 여기 안에 틈새 보이죠? 여기 요런 데까지 이렇게 염색이 다 안 됩니다. 그래서 로고까지 다 뜯어 가지고 에어백 요 딱 글씨체 빵빵이 클락션 여기 딱 모양까지 음각까지 다 살려 가지고 진짜 그냥 순정 같은 느낌으로 쫙 다 했습니다. 그리고 요쪽 요런 이제 요런데 안쪽도 딱 블랙 플라스틱 포인트는 다 살려둔 채로 이렇게 시공을 다 했습니다. 이쪽도 보시면 아주 라인 깔끔하게 해가지고 진짜 순정 같은 느낌으로. 이쪽도 한번 보세요. 이쪽도 이걸 아예 뜯었습니다. 뜯어가지고 여기 안 라인까지, 안쪽 요 라인까지 말끔하게 이렇게 딱 순정처럼 해놨고요. 이쪽 라인도 뭐 말할 거 없습니다. 그냥 딱 그냥 실제로 오셔가지고 보시면 와, 이거 진짜 염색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퀄리티는 진짜 좋습니다. 제가 이 퀄리티는 생명이기 때문에 진짜 이거 누가 봐도 이거 원래 이런가 보다 라고는 착각이 들 정도로 진짜 마감 라인 하나하나 진짜 신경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진짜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해요. 자, 그리고 이쪽 언더 존 요 아래까지 쫙 해가지고 어떠세요 이게? 와, 이거 진짜 입체감 있지 않습니까? 진짜 멋있어요 이거. 뒤쪽에 여러분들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아시죠? 팔걸이인데 이게 참 하기가 어렵습니다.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이쪽 라인들도 다 살려가지고 여기 컵홀더 들어가는 데인데 여기 라인 진짜 기가 막히게 다 살렸죠. 요쪽 윗라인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딱 열었을 때도 딱 순정 같은 느낌. 그리고 요거 한번 딱 열어볼게요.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라인 절대 뭐 염색약이 묻거나 절대 이렇게 훼손된 거 없이 진짜 순정 라인 그대로, 진짜 마치 가죽을 씌운 듯한 그런 느낌. 요런 라인들도 완벽합니다. 진짜 퀄리티는 진짜 그냥 대박입니다, 이 라인들. 그리고 여기 뒤에 머리통 헤드레스트 요것도 또한 마찬가지로 헤드레스트가 요렇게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요렇게 해서 염색을 한다, 근데 만약에 열었다, 안에가 빈다, 이러면 이제 또 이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진짜 여기 이 카메라에 안 당기는데 저 안쪽, 진짜 저 안쪽 구석 눈으로 이렇게 이렇게 봐도 모를 <laughs> 정도입니다. 진짜로 진짜 완벽하게 그냥 해놨어요. 이거 누가 절대 흠을 찾으라고 하면 못 찾습니다. 그 정도로 퀄리티는 제가 진짜 자부합니다. 보통 이제 이렇게 시공하는 게 풀 커스텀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대시보드 뺀 언더존으로 해서 핸들까지 시트까지 쭉 요렇게 하는 게, 금액을 제가 오픈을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픈을 할게요. 특수한 차량들, 뭐 좀 install 탈거하기가 좀 어렵거나 이런 완전 고가차들, 뭐 벤틀리, 롤스로이스, 포르쉐, 아니면은 완전 대형 세단 S클래스 7 시리즈는 도어에도 이런 커튼 에어백이라든지 그리고 뭐 전자장치들이 많습니다. 뒤에 이제 백판에도 후속 모니터도 달려 있고, 이런 차량들은 탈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금액이 비쌀 수는 있어요. 근데 국산차나 이런 이제 엔트리 차량들, 수입차들 5 시리즈 언더 차량들로 기준을 했을 때 지금 요 차량 같이 이렇게 underzone full로 전체 다 들어갔을 때 금액은 400에서 한 450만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거기서 국산차들 조금 더 이제 작업량이 더 작다 이렇게 하면은 350 뭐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영상 보시면 또 금액이 얼마냐 물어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오픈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금액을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추가되는 부분은 지금 요 차는 사이드 스텝 요쪽이 지금 칠이 안 돼 있습니다. 요쪽 같은 경우에는 요거 앞좌석 요렇게 해서 추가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거 이제 추가 사항이시고, 그 다음에는 대시보드도 만약에 하신다고 하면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해드릴 수는 있는데 어두운 톤은 괜찮아요. 어두운 톤은 괜찮은데 이런 오렌지나 아이보리 밝은 계열로 대시보드를 칠해버리면 난반사가 일어나서 유리에 이 대시보드 컬러가 비쳐요. 그래서 운전하기가 상당히 애로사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대시보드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만약에 나는 꼭 해야 되겠다 하시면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대시보드 추가 사항이고 하단 사이드 스텝 추가 사항이고요. 그 다음에 천장에 이런 스웨이드라든지 이런 것도 씌우시려면 이것도 추가로 다 시공해서 전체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실내에 있는 모든 거를 싸잡아서 다 바꿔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아래 이 차처럼 딱 기본적인 사항만 놓고 봤을 때는 400에서 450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차는 이제 마무리가 다 됐고, 요 뒤에는 이제 아우디 A6 한 대 또 작업할 겁니다. 빨강색으로 이제 브로도 레드에서 이제 포르쉐 순정 컬러랑 흡사한 컬러로 할 거고, 그 다음에 E클래스 W213 클래스 작업 한번 할 겁니다. 그거까지 한번 쭉 하는 거 연달아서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컬러로 변신된 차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자, 영상 도움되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하나씩 부탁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 끝!